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우리 정치권에서, 아니 어쩌면 우리나라 전체에서 가장 핫한 사람을 꼽으라면 아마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중에 한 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해 12월 22일 정치권에 데뷔했죠. 아니 어쩌면 데뷔 전 법무부 장관 시절부터 인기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치권에 입문하자마자 인기는 폭발적으로 치솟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구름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셀카에 악수에 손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죠. 그러다 보니 손이 성할 리가 없습니다. 어제 인천 계양산 시장을 방문했다가 상인들과 간담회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는데 한 위원장의 손이 찍혔습니다. 동영상 화면을 촬영한 듯한 스냅 사진을 보니 한 위원장의 손가락 마디마디에 밴드가 감겨져 있었습니다. 아직 초반이니까 밴드로 버틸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심해지면 아마 붕대를 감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지도 모릅니다. 연일 지금 살인적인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지금 수도권 접경지를 돌아다니면서 대면 접촉을 늘려나가고 있죠. 다리도 피곤하겠지만 손도 이만저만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보통 그냥 손을 한번 잡아보자 이렇게 악수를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손에 힘을 주기도 하고 또 손을 잡아 흔들기도 합니다. 자기들이야 손 한번 잡고 마는 거니까 그뿐이지만 막상 악수를 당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항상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악수를 많이 하다 보면 손에 그만큼 무리가 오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한 장관 아직 젊고 또 패기가 넘치다 보니, 그리고 또 지켜보니 성격상으로도 오는 손님 막지 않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매일매일 접경지를 방문하는데 가는 곳마다 구름 인파가 몰리고 손을 내미는 모든 사람과 악수를 하다 보니 결국 손에 무리가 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전문 정치인들은 꾸준히 악수를 하면서 나름대로 악수 요령도 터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도 적응을 하게 되죠. 그런데 한 위원장의 경우 갑작스럽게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입문과 동시에 인기가 치솟다 보니 미처 손이 단련되기도 전에, 손이 적응하기도 전에 지금 악수 공세에 시달리고 있고, 그러다 보니 아마 손에 피로감이 더 빨리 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정치인들이 선거 때 악수를 많이 하기는 하죠. 많이 한다고는 하지만 대선 주자급과 지금 총선 주자급 완전히 급이 다른 것이죠. 몰려드는 인파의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악수를 할 때 지금 손이 아프다 보니 때로는 오해를 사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손을 내미는데 무의식 중에 손이 움찔움찔할 때도 있게 되죠. 한 위원장의 밴드 감은 손가락들을 보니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의 붕대손이 기억납니다.
지난 2012년 대선 때인가 아마 그 즈음이 될 것 같습니다. 선거 유세 중에 박 전 대통령이 대한노인회를 방문했다가 어떤 어르신이 악수를 하려고 하는데 손을 피했습니다. 손을 뒤로 빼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 때문에 악수를 거부했다 뭐 이런 공격을 반대 진영에서는 공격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TV 토론에서까지 그 사실이 언급되었습니다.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손이 너무 아프다 보니 손을 뒤로 빼서 다른 손으로 마사지를 했다 이렇게 해명했고, 또 당시 목격자들도 이를 증언해 주었습니다. 당시 박 전 대통령의 인기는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 없었죠. 그래서 어딜 가나 손 한번 잡아보려는 인파로 손은 정말로 수난을 겪었습니다. 그때마다 악수를 피할 수도 없고 계속 말로 설명할 수도 없고 하니까 박 전 대통령 결국 손에 붕대를 감았습니다. 손에 붕대를 감고 나서야 사람들이 아, 손이 아프구나 하는 걸 알고 악수 요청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박 전 대통령 2004년 한나라당 대표를 맡아서 선거를 진두지휘하면서 그때 처음 손목에 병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거 때마다 전국을 돌아다녀야 했는데 선거가 또 계속 반복되죠. 지방선거, 총선거, 대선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손이 성할 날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큰 선거 때가 되면 선거 중반이나 종반에는 항상 손에 붕대를 감을 수밖에 없었다. 그 정도로 악수로 인한 고통도 심하다고 합니다. 뭐 불가피하게 어떨 때는 왼손으로 악수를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손을 그냥 왼손으로 이렇게 두드려주는 그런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최근 인기는 박 전 대통령을 능가할 정도입니다. 연초에 부산 자갈치 시장을 방문했었죠. 그때 당시 자갈치 시장 상인들이 하는 말이 그랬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윤석열 대통령 때보다 훨씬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고 얘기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심지어 광주 신년 인사회에서도 장소가 꽉 찰 정도로 인파가 몰렸죠. 그리고 최근 수도권 방문에서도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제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이 손을 잡으면서 나아가는데 손이 남아날 수가 없겠죠. 특히 열성팬들은 잡은 손에 힘도 주고 흔들기도 하고 아주 격한 감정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악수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때로는 수행비서가 따라다니면서 악수할 때마다 살살 좀 잡아달라고 이렇게 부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악수로 인한 통증은 손가락, 손목, 그 다음에 팔목, 어깨 이런 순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악수로 인해서 뼈가 아픈 경우도 있고, 또 악수를 많이 하다 보면 뼈가 아프기보다는 또 쌀같이 따끔거리면서 아픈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는 거의 그 통풍이 뭐 바람만 불어도 아픈 게 통풍이라 그러는데, 그처럼 이렇게 사람 스치기만 해도 손이 아프다고 합니다. 소위 말하는 손독이라 그러죠. 그리고 악수를 많이 하다 보면 손에 멍이 들 수도 있고 상처가 생기는 경우도 발생하는 등 손은 온갖 수난을 다 겪게 됩니다. 1993년 씨름 선수 강호동 씨가 대전 엑스포 개막 축하 이벤트로 악수 오래하기 기네스에 도전했습니다. 그때 당시 강호동 씨는 6시간 43분 20초 동안 28,000명과 악수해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당시 강호동 씨의 인터뷰를 보면 오른손이 한 2배가 정도 되도록 퉁퉁 부어 올랐다고 합니다. 물론 통증도 엄청났고요. 근데 정치인들은 사실 단발성이 아니고 특히 전국 선거를 지휘해야 할 경우에는 매일매일 그야말로 악수 대행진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그렇게 악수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고통이 이만저만 아니라고 합니다. 특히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도 정치 테러가 지금 또 수시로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악수를 하면서도 사실 그런 부분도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만큼 손도 피곤하고 머리도 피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동훈 위원장의 손가락을 보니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의 붕대 투혼이 생각나서 잠깐 여러분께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